여기 뭐 없는데? 뉴비도 없고 여기 다 고인물 천지인데? 나대다가 죽겠다.
흑토끼님 집.
왜? 흑토끼님 집? 흑토끼 죽일게요. <laughs> 네. 흑토끼 누구야?
크크크크크크크크크 고고.
홀리 쉣. 어우, 야, 누가 봐도 딱 고수의 품격이 느껴지는 이 엄청난 흑토끼 씨의 의상. Oh my god.
토끼야, 끼 부리지 말고 가서 음식 가져와.
안녕하세요. 엠생토끼입니다. 롱빈터 시작한 지는 약 7개월 차고요.
근데 대단한데?
플레이 시간은 1400시간 정도 됐습니다.
그렇군요. 혹시 코디가 상당히 이쁘신데 캐시인가요? 저기요, <laughs> 코디 좀 보이게 <laughs> 비켜주세요.
10만 원 정도 지른 것 같네요.
10만원. 와, 미쳤네. 혹시 집 구경 좀 할 수 있을까요? 님들 나대다가 죽는 것도 웃기겠네요. 비싸서 그렇게 넓지 않은 건가요? 네, 1열이. 아, 그래요?
최근에 집값 제시한 건 2,500만 원입니다.
와, 2,500만원? 이야. 혹시 이 오른쪽이 다 아이템인가요?
네네, 판매 중인 아이템들입니다.
와, 이거 뭐야? 이게 바로 삼뚝이죠? 야, 이거 가지고 앞에서 나대면은 아무도 못 죽일 텐데. 야, 이런 게 다 있으시고. 혹시 그러면은 돈을 버는 수단이 있나요?
저는 주로 자판기 장사로 하루 수익 30에서 50만 원 벌고 있어요.
30에서 50 하루 만에? 업글재료 자판기. 뭐야 이거? 여기 안에 재고가 몇 개가 들어있는 거예요?
50개씩. 제가 운영하는 낚시터 있는데
갑시다. <laughs> 아니, 이 양반들 다 못타. 비켜봐. <laughs> 오, 와, 미쳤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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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살려줘. 도둑 못한 것 같은데? 도둑 탔어요? 도둑아. <laughs> 도둑아.
여기입니다.
야, 괜찮은데? 여기서 낚시하시려고 만든 건가요?
여기는 제가 낚시하는 것보단 사람들 쓰라고
고수가 되니까 <laughs> 지역사회를 위해서. 야, 멋있네요.
고수님들이 뉴비들 여기로 데려와서 낚시도감 시켜요. 한 달 더 빨리 오셨으면 아쉽네요. 우오할 때 집 11차에 지었었어요.
오, 할 때 집이 11채였다고? 와. 자, 흑토끼씨 하루에 50만원 넘게 버시는 흑토끼씨 집 구경 잘했습니다. U6에서 엄청난 명성을 <laughs> 유지하시길 제 백으로 쓰겠습니다. <laughs> <laughs> 시비 털리면 흑토끼 씨 이름 좀 팔게요. 네, 수고했습니다.